하랑, 큰 누나 어디 있어? 큰 누나. 큰 누나 어디 갔어? 하랑아, 큰 누나 어디 갔어? 큰 누나 어디 갔어? 큰 누나 거기 갔어? 큰 누나 거기로 갔어? 가버렸어? 큰 누나가? 하랑, 작은 누나 어디 있어? 작은 누나. 하랑아, 하랑. 하랑, 작은 누나 어디 갔어? 하랑아, 응? 작은 누나 어디 갔어? 작은 누나. 작은 누나. 하랑이 작은 누나. 작은 누나 어디 갔어? 하랑, 지은이 누나 어디 있어? 지은이 누나. 하랑아, 지은이 누나 어디 있어? 지은이 누나 거기 갔어? 지은이 누나도 거기 갔어? 큰 누나도 거기 가고 지은이 누나도 거기 갔어? 누나들이가 다 가버렸어? 누나들이가 안 와? 누나들이가 안 와?